네, 사회적 경제기업의 특별한 제품을 소개하는 사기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세 번째 제품을 만나볼 텐데요. 여러분 어디서 고소한 냄새 안 나요? 자, 세 번째 제품은요. 해피푸드 주식회사 빛고은 참기름의 김옥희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먼저 우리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께 인사부터 전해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경남 진해 해피푸드 주식회사 대표를 맡고 있는 김옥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자, 어디서 이렇게 고소한 냄새가 나냐 했더니 참기름, 여러분 참기름 <laughs> 가지고 왔습니다.
네.
자, 오늘 만나볼 제품 간단하게 먼저 소개해 주시죠.
저희는 지금 종류를 보시면 옛날 할머니가 직접 짜주신 듯한 소주병에 담긴 참기름이고요.
오.
그 다음에 저희 대량으로 업소용 1.8리터 업소용 참기름을 갖고 왔고, 그리고 기념품이나 명절 선물에 아주 좋은 포장이 되게 고급져서 나와 있는 선물용 참기름을 들고 나왔습니다.
<laughs> 네. 자, 우리 빛고은 참기름. 아니, 우리 지역에서도 이런 참기름을 만들었단 말이야. 미처 몰랐던 분들 저처럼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네.
자, 우리 빛고은 참기름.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가 사실 참기름 하면 우리 할머니들이 특히 야야, 이거 좋은 참기름이대 하면서 소주병에 <laughs> 그렇게 넣으셨던 기억이 나는데, 사실 소주병이 약간 빛깔이 있어가지고 참기름의 색깔을 정확히 못 봤는데 오늘 보니까 야, 참기름이 그렇게 막 시커멓고 둔탁하지 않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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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자, 우리 빛고은 참기름, 어떤 정성, 어떤 마음으로 만드셨을까요?
보통 참기름을 고소한 맛으로 먹기를 원하는데 고소함만 유지하다 보면 계속 많이 볶게 됩니다.
네.
그래서 많이 볶게 되면 고소함의 그 향보다 탄향이 더 많이 이제 느끼게 돼서 그 탄향 자체가 벤조피렌이라는 발암물질입니다. 네, 저희 참기름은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많이 태우면 밑에가 약간 새까맣게 이렇게 깔아앉아 있는 게 보이시는데요.
네네.
저희 거는 보시면 아주 맑고 깨끗하게 짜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짤 수 있는 거는 180도에서 딱 한 번만 볶아가지고 자연의 그대로 맛을 담아 놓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사실 뭐 깨를 볶는 걸 알고 있었는데 많이 볶는다고 꼭 좋은 깨가 아니라는 거.
네.
네, 특히나 우리 몸에 해로운 물질이 많이 볶을수록 나온다고 하니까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렇다면 우리 또 제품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오늘 구매하고 싶을 텐데 오늘 어떤 구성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저희 지금 오늘 특가 구성은 10,000원짜리 여기 참기름이 있습니다. 이 참기름을 지금 10% 할인해서 9,000원에 나가고요. 그리고 선착순 30명 분에게 여기 있는
깨.
볶음깨 100g을 30분께 드리겠습니다.
오. 와! <laughs> 우리 대표님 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강조해 주셨어요.
네.
깨가 또 깨 소리가 약간 이렇게 흥겹잖아, 즐겁잖아. 우리 이렇게 요리하다가 활용점정이라고 하죠.
네.
뭐 나물 무치거나 뭐 이렇게 전, 뭐 볶음 같은 거 했는데 그 위에다가 깨를 뿌려주면은 뭔가 더 맛있어 보이고, 그럴 때 또 우리 또 정성으로 볶은 우리 또 깨를 살짝 뿌려주신다면은 더욱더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네.
자, 오늘 선착순 몇 분에게 주신다고요?
30분. 네.
30분께 네, 특별한 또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앞에 음식이 세팅이 돼 있어요.
네.
<laughs> 설마, 설마?
네, 저희 참기름 구독하시는 분들이 직접 느낄 수 없어서 저희 진행자분을 대신해 가지고 저희 참기름의 향과 맛을 느끼게끔 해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지금 보니까 마른 김도 있고요. 구운 김, 그리고 또 볶음밥, 아, 예, 저기 비빔밥.
네. 비빔밥. 네.
예, 비빔밥 이렇게 또 있는데, 뭐부터 먹어볼까요?
일단 그 김에 제가 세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예.
저희 요 참기름을 조금 뿌리겠습니다.
예, 간장이 있거든요.
네.
참기름. 여러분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뚜껑을 딱 여는 순간 여기는 방앗간이야.
네.
참기름
네. 여기서 섞어 가지고 네, 직접 이거 김을 하나 드셔가지고 이렇게 밥을 조금 드십시오.
섞어서요. 네, 좋습니다.
네.
자, 아까 손 씻고 왔고요, 저.
네.
김을 네, 흰밥 조금만 올려가지고, 아, 배고팠는데 잘 됐네요.
네.
너무 조금인가? <laughs> 밥 얹어가지고, 보통 우리 또 입맛 없을 때 애들도 그렇고 어르신들도 그렇고 그냥 맹김 가지고 와 해가지고 돌돌돌 이렇게 말아서요.
네.
그 다음에 탁 찍어서 먹자.
네.
자. <laughs> 이거는 발을 동동 굴리게 하는 맛. 너무 고소해요. 아우, 이게 나 너무 고소해가지고 더 먹고 싶네.
네.
하지만 또 비빔밥도 먹어봐야겠죠.
네, 네. 비빔.
꿀밤님께서 볶음깨 비빔밥에 찹찹. <laughs> 어디서 사면 될까요, 김지현 씨? 더보기 링크 누르시면 됩니다. 자, 밑에 지금 더보기 링크 누르시면은 빛고은 참기름 바로 구입할 수 있는 링크가 뜨니까 함께 해주세요. 한아름 씨, 모든 음식의 마무리는 참기름. 맞습니다. 고소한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 것 같아요. 아이고 배고프다. 오늘은 먹방인가요? 아이들이 먹어도 좋아하겠어요. 참기름 냄새 여기까지 오는 것 같습니다. 고소함이 좀 덜한 기름. 진짜 제대로 기름이네요. 라고 하셨고, 애기랑 지금 먹고 있어요. 이분은 이미 우리 빛고은 참기름을 구입하셨나 봅니다. 그리고 최소영님께서 오늘 나오신 김옥희 대표님께 벽이 느껴집니다. 참기름계의 완벽
고맙습니다.
<laughs> 네. 자, 이 와중에 지금 듣고 반응 주시고 또 밥까지 볶고 계세요. 선물 세트 좋습니다. 명절 선물에 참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명절 선물에 이렇게 딱 예쁘게 포장되어 있는 거 보내주시면 받는 분도 기분 좋고 주시는 분들도 너무 행복하실 것 같아요. 자, 말씀드리는 순간 비빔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참기름 넣으셨나요?
네, 넣었습니다.
넣었나요? 네. 그러면 자, 채소와 함께 밥을 한번 먹어볼게요. 자, 역시 우리 비빔밥에는 참기름이죠. 참기름. 자, 무생채도 들어갔고 겉절이도 들어갔습니다. 한 입 제가 한번 여러분 식사하셨나요? 안 주지 내 거지롱. 오늘 박수를 너무 많이 치네요.
맛있죠? 네.
만약에 노래보다 만약에 참기름이 없었더라면 어이 무슨 맛으로 비빔밥 먹다 먹을 것 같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잘 먹었습니다. 아, 역시 아까 어떤 분이 모든 요리의 끝에는 참기름 한 방울이죠 했는데 정말 이게 넣고 안 넣고가 차이가 많이 나죠, 대표님.
네, 맞습니다. 그 마지막 마무리는 특히 나물이나 비빔밥이나 그 외에 이제 해산물을 찍어 먹을 때도 마지막 참기름 한 방울 떨어뜨리면 맛과 향이 훨씬 더 발전돼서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김나율님은 이미 구매하신 분인 것 같아요. 빛고은 참기름 짱 맛있어요 라고 하셨고, 자, 그리고 어머 먹방계 여신 오늘 너무 드신다 하셨는데 저는 뭐 먹은 걸 바라지 않습니다. 우리 대표님들이 먹어봐라, 네가 맛을 봐라 하셨기 때문에 제가 먹어본다는 거.
네.
자, 그러면 제가 아까도 좀 탐을 냈던 구성이 있는데 요거 있잖아요, 대표님.
네. 네.
이거 여러분 보셨죠? 제가 지금 그냥 뭐 아주 가볍게 한 손으로 툭 들고 있습니다. 아이, 뭐 양이 많아야 좋은 거 아니야 하지만 요즘은요 양으로 승부할 시대는 아니에요.
네.
맛으로, 영양으로 승부해야 됩니다. 요거 연말에 올해 코로나19로 우리 고마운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 표현하는 게 참 어려웠잖아요.
네.
그런 분들께 택배 배송으로 바로 숑 보내드리면 되는 거. 근데 받을 때 너무 부담되면 또 안 되거든요.
네.
부담 없는 선물 주고받는 거. 자, 빛고은 참기름 어떨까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 밖에도 또 다양한 제품들이 있죠. 한 번만 더 설명을 해주실까요?
저희 시골 할머니께서 직접 짜주신 듯한 그 소주병에 들어가 있는 참기름이 있습니다. 350ml고요. 그리고 대용량 1.8리터 업소용 참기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명절 때 안 그러면 기념품이나 연말에 선물로 아주 좋은 고급진 포장으로 되어 있는 선물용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요 선물용이 바로 여러분 요겁니다. 자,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여기 나와 있으니까 요거예요. 너무 예쁘죠? 약간 이게 참기름 하면 옛날에 아까 제가 설명드렸지만 우리 또 소주병, 예, 빨간 뚜껑, 예, 물론 이제 뭐 그것도 맛있을 수 있지만 이렇게 또 우리 빛고은 참기름에서는 모양과 또 디자인까지도 신경을 쓰셨습니다.
네.
여기 왠지 막 그 꿀 들어있을 것 같고 이런 느낌이 드는데 여러분 참기름, 참기름이라는 거 뭐 탁 열어가지고 한 방울 딱 뜯겨서 또 맛있는 비빔밥에 그리고 또 각종 요리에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요? 진짜 이거는 애껴놓고 먹고 싶을 것 같아요, 대표님.
네.
디자인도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네, 전부 저희가 스티커부터 해갖고 위에 한지 하는 것까지 전부 다 수작업으로 다 이렇게 엮어서 만든 겁니다.
네, 우리 꿀밤님께서 옛날 소주병에 담은 걸 요거 이렇게 보내드리면 할머니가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할머니 이게 먹고 이게 먹어 이거 할머니 참기름이에요 라고 할머니께도 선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야, 비주얼이 좋네요. 병이 너무 고급집니다 라고 하셨고, 대표님 이거 너무 예뻐서요. 다 쓰고 나면은 다른 또 양념통으로 쓰면 되겠어요. <laughs> 이렇게 또 재활용까지도 생각해 주셨고, 루피님은 대표님 아까워서 못 먹을 것 같아요.
네.
이런 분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많이 먹어야 돼요. 많이 먹어. 많이 먹어야 돼요, 루피님.
네.
네, 아끼면 안 돼.
<laughs> 네.
아끼면 뭐 된다? 응, 된다. 예, 많이 드시고 건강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맛있어서 금방 또 사고 싶을 것 같아요 라고 하셨는데, 자, 여기 양이요 대표님 보니까 270g입니다.
네.
그렇죠. 요 양보다는 조금 작은 건데 이게 디자인이 또 있으니까 그렇죠.
네. 네, 네.
자, 요거는 또 집에서 그냥 편안하게 쓰실 분들은 이런 걸 구입하셔도 되고, 근데 오늘은 저희가 또 요렇게 선물 세트 딱 하시라고 오늘의 특가 구성 9,000원에 요 선물 세트를 바로 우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특별한 선물 있죠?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신다면?
네, 볶음깨 100g과 같이 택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볶음깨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이거 참기름으로 비비고 마지막 활용점정으로 소금, 후추를, 아, 죄송합니다. 깨를, 볶음깨를 깨깨깨깨깨 이렇게 넣어주시면 된다는 거.
볶음깨. 네.
자, 지금 또 구매하실 분들 계실 텐데요. 어떻게 구매할 수 있느냐 궁금하시죠? 더보기를 눌러서 빛고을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다양한 제품들 설명이 또 되어 있습니다. 아, 근데 대표님 아까부터 여기 뭔가 흰 종이가 있는데요.
네.
요거는 뭘까요?
저희 식품의약품 안전처에서 저희 벤조피렌, 여기 보시면 벤조피렌 무검출이라고 검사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저희들이 드시는 분들이 건강하게 드실 수 있게끔 보여드리기 위해서 갖고 왔습니다.
아, 네. 자, 저희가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 깨를 많이 볶게 되면은 이게 더 고소해질까 하지만 no no no, 우리 몸에 해로운 성분, 발암물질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우리 빛고을 참기름 몇 번 볶았다?
네. 딱 한 번.
딱 한 번. 네, 한 번 볶아서 건강한 우리 또 참기름을 만들었습니다.
네.
바로 여기에 검사 확인서가 여러분께 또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빛고을 참기름, 자, 오늘 또 선물 세트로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저희가 특별한 구성으로 오늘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요거 연말에 고마운 분들 또 감사한 분들에게 직접 가서 드리면 제일 좋지만 요즘은 또 비대면이 유행이니까 예쁘게 저희가 제품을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요 제품 그대로 이렇게 요 느낌으로 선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대표님 벌써 시간이 다 됐어요.
아, 아쉽습니다.
아쉽죠?
네.
자, 그 아쉬움 담아가지고 오늘 함께 하시는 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아, 저희 해피푸드 참기름은 찍어 먹어도 맛있고 볶아 먹어도 맛있고 무쳐 먹어도 맛있습니다. 저희 해피푸드 참기름 원하시 많이 이용해 주시고 앞으로 건강한 참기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대표님 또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셨습니다. 해피푸드 주식회사의 빛고은 참기름 전해드렸습니다. 자, 더보기 링크를 통해서 지금 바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또 특별한 깨 선물까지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저희는 잠시 후 오늘의 사기템 마지막 제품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